오늘 드디어 마리가 경찰들에게 현우를 찾아달라 부탁하게 되는데요. 때문에 진태 역시 마리를 돕기 위해 현우를 찾으려 노력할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현우일 걸로 예상되는 우리와 가장 가까이 붙어있는 인물 중 한 명이 진태이기도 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사실을 알게 될 인물이 진태가 될 것 같아 보이는데요. 병원에서 우리가 근무하고 있는 방을 잠시 들른 진태가 그 방 한쪽에 놓여있는 현우의 장난감을 발견하며 난리가 날 것 같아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좋은 리뷰로 보답하겠습니다. 과거 현우가 진태와 병원에 갈 때 손에 쥐어준 장난감을 볼 수 있었죠. 왜 굳이 장난을 가지고 간 현우의 상황을 만들어줬을까 생각해보면 바로 그 장난감이 현우를 찾게 되는 계기를 만들어 줄 거라는 것을 예상해볼 수 있는데요. 수지가 엄마를 그리워하며 과거 입고 있었던 옷가지들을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과거를 기억할 수 있는 딱 하나의 물건, 바로 그 장난감을 가지고 있었을 테고 항상 눈에 보일 수 있는 곳에 그 장난감을 뒀을 것 같은데요. 마당집에 장난감을 뒀다면 그걸 발견할 마당집 가족들이 섭섭해할 수도 있는 상황이니 아마도 병원 안 자신이 근무하고 있는 방에 장난감을 가져다 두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방을 찾은 진태가 그것을 목격하게 되고 왜 이 물건이 채우리의 방에 있는 건지 의아해하게 되겠죠. 혹은 당장 우리가 현우였다는 사실을 알게 될 진태가 될 수도 있겠죠. 어찌됐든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의 진실을 알아내야 하는 진태가 될 테니 당장 우리에게 당신이 이걸 왜 들고 있는지 물어보게 될 것 같은데요. 굳이 장난감에 대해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는 우리기 때문에 과거 자신이 가지고 놀던 장난감이었다 말하게 되겠죠. 현우가 가지고 놀던 장난감이라 놀라긴 했지만 세상에 딱 하나뿐인 물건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참 신기한 일도 있다 생각하고 넘어가려던 찰나 어떤 과거를 가지고 있는 물건인지 말하게 될 우리가 될 것 같은데요. 그런 말을 듣게 된다면 그때는 우리가 현우가 맞다는 걸 확신하게 될 진태가 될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일단 더욱 확실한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 과거 자신의 가족들에게 어떤 아픔이 있었는지 설명을 하고 자신과의 유전자 검사를 해보면 어떻겠냐 제안하게 될 진태가 될 것 같은데요. 당장 너무 놀라긴 했지만 해서 나쁠 건 없다 생각할 우리가 될 테고 그렇게 진태와 우리가 유전자 검사를 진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결과는 뻔하겠죠. 결국 서로가 부모와 자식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진태와 우리가 될 것 같고 당장 그 사실을 마리에게 또 선영에게 알릴 두 사람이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진태와 마리, 선영과 우리 이렇게 네 사람이 마주하게 될 것 같은데 상상만 해도 흥미로운 장면이 될 것 같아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그렇게 마주하게 된 상황에서 진태와 우리가 검사지를 꺼내들게 될 테고 선영과 마리가 그걸 확인하게 되면서 모든 사실에 대해 확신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이후의 상황이라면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정리할지 의논하게 되겠죠. 당장은 마당집을 떠날 우리가 되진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지금의 상황을 바꾸긴 힘들다 얘기할 우리가 되겠지만 그 상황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마리 때문에 조금은 복잡한 상황들이 이어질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막무가내로 우리를 데리고 나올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를 만나 설득하려 할 마리와 진태가 되지 않을까 싶고, 그 과정에서 우리뿐만으로는 안 되겠다 판단해 선영에게도 자주 찾아가는 마리와 진태가 될 것 같은데요. 선영은 우리가 선택한 것을 따르는 게 부모들이 해야 할 일이다 말하며 진태와 마리에게 조금만 기간을 갖고 기다려달라. 우리에게 충분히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주자 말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그 시간들을 기다리기 힘들어하는 마리의 상황으로 이어질 것 같고 때문에 또 갈등 상황이 생길 것 같아 보이는데요. 그 과정을 나영 역시 모두 지켜보고 있겠죠. 나영의 입장에서는 현성에게 형이 생긴다는 상황을 좋지 않게 생각할 거기 때문에 또 그게 우리라는 상황에 더욱 불편해 할 거기 때문에 지금 당장 갈등이 생긴 우리와 마리의 상황을 이용하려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우리와 마리, 그리고 진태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며 또 거짓말들을 만들어 그들 사이를 이간질하지 않을까 싶어 보입니다. 때문에 불편한 상황들은 더욱 불편한 상황들을 낳게 되고 그렇게 사실을 알기 전보다 더욱 나쁜 사이가 되어갈 그들이 될 것 같기도 하죠. 하지만 이제는 그런 나영의 계략들을 보고만 있지 않을 수지기 때문에 수지가 사실을 알게 된다면 나서서 그들의 상황을 좋은 상황으로 돌리기 위해 노력할 것 같은데요. 먼저 나영이 지금 거짓말들을 하고 다니며 당신들 사이를 이간질시키고 있다 다 밝히게 될 수지가 되겠죠. 나영의 뒤를 밟으며 녹음을 하든 그 장면들을 영상으로 남기게 되든 증거를 모으고 있었을 수지였을 텐데요. 때문에 어렵지 않게 나영의 계략에 대해 알게 되는 우리, 그리고 진태와 마리가 될 것 같기 때문에 오히려 나영에게 더 좋지 않은 상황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당장 콩이가 태어나기 얼마 남지 않은 나영은 이런 상황이 정말 불편해졌을 텐데요. 자신의 계획을 수지가 모두 망쳐버렸다 생각할 거기 때문에 또 수지를 괴롭히기 위해 망할 짓들을 계획하게 될 나영이 되겠죠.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이전과 같이 나영에게 당할 수지는 아니기 때문에 또 그 상황까지도 나영을 무너뜨리는 데 이용할 수지가 될 것 같고 그런 수지를 적극적으로 도와줄 선영과 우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이들의 싸움을 생각해보면 아주 재밌는 상황을 위해 분명히 윤자가 이 상황에 개입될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 일단 나영의 상황을 힘들게 만든 수지를 찾아가게 될 윤자가 되겠죠. 가서 이전과 같이 생난리를 피워댈 윤자가 될지, 이제는 수지 앞에 무릎 꿇고 애원하는 윤자가 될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어떤 상황이 됐든 윤자가 수지를 찾아가게 되는 상황 자체가 흥미로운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어낼 것 같아 보입니다. 수지 역시 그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 윤자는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자신을 찾아온 윤자를 보며 맞아. 윤자를 잘 이용하면 나영을 무너뜨리는데 도움이 될 만한 상황을 만들 수도 있겠어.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때문에 오히려 나영을 상황을 도우려 했다가 나영의 상황을 무너뜨리는데 도움이 되어줄 인물이 되지 않을까. 또 그런 윤자를 보며 어이가 없어 혀를 찰 장수의 모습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어 보입니다. 하지만 장수 입장에서는 두 딸이 싸우는 상황이고 그 상황에 엄마라는 사람까지 개입이 된 상황이니 정말 난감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나서서 상황을 조금이라도 무마시켜야겠다 생각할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나영과 윤자에게는 독한 모습을 보이겠지만 장수가 나선다면 조금은 마음이 약해질 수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괜히 마음이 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수지가 나쁜 상황으로 가는 걸 원하는 장수가 되진 않을 거기 때문에 모두에게 좋은 상황이 될 계획을 가지고 수지를 찾아가게 될 장수가 될 것 같기도 한데 과연 다시 한번 가족들과 부딪히게 될 수지가 어떤 선택들을 하게 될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들을 기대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